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의자가 왜 있지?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오늘 준비한 운동은요, 힙업 운동이고요. 그것도 초보자 분들을 위한 힙업 운동이에요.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힙업 영상을 정말 많은 분들이 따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동작을 더 추가로 해서 준비를 해봤고요. 어, 벽을 잡고 하면은 유튜브를 틀어놓고 따라하기가 힘드실까봐 오늘은 벽 대신 이렇게 의자를 준비를 해봤어요. 집에 놀고 있는 의자를 하나 가지고 끌고 오셔서 옆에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떤 동작인지 우리 일어나서 동작부터 차근차근히 배우면서 운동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럼 바로 일어나서 준비를 해주세요. 자, 다들 일어나셨나요? 집에 놀고 있는 의자를 옆에 가져다 두시고 오늘 이 의자와 함께 운동을 할 건데요. 의자 없이 하셔도 되지만 의자 없이 하면 조금 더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의자의 도움을 받아서 할 거고요. 어떤 동작을 오늘 배울 거냐? 힙업 동작 두 동작, 그 다음에 여기 옆으로 푹 꺼진, 옆으로 보면은 옆으로 푹 꺼진 옆궁뎅이 채우기, 중둔근 운동 두 동작, 이렇게 해서 총 네 동작을 각각 열다섯 번씩 할 거예요. 왼쪽 열다섯 번, 오른쪽 열다섯 번씩 하고 운동을 끝내볼 거고요. 자, 그럼 첫 번째 힙업 운동부터 한번 배워볼게요. 어, 동작 카운트 들어가기 전에 동작을 먼저 간단하게 살짝만 짚고 카운트 들어가요. 의자를 내 정면 앞에 두시고요. 왼다리는 바닥에 지탱할 거고 오른다리를 구부려서 왼다리 옆에 쏙 붙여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두 손은 살짝 의자에 도움을 받는다는 느낌으로 완전히 기대지 마시고 살짝만 손을 의자 위에 올려주세요. 자, 오른다리는 쏙 왼다리 옆에 붙였죠. 이 상태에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동시에 오른다리를 뒤로 뻗어요. 뻗었을 때 엉덩이 뒤쪽에 힘을 꽉 주시고요. 상체가 너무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살짝 세워주세요. 자, 이때 다리를 뻗었을 때 엉덩이가 아닌 뒷구리까지 힘이 뒤로 올 건데 뒷구리에 힘이 들어오는 게 허리가 아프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만약에 허, 뒷구리가 아니고 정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서 허리를 꺾어서 아플 가능성이 높으니 허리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이면서 다리를 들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다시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보면 왼다리 지탱, 오른다리 왼다리 옆에 붙여주시고 허리는 폈죠? 자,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다리 뒤로 무릎 쭉 펴면서 엉덩이 뒤쪽을 꽉 조여요. 조였다가 마시며 무릎 구부려요. 자, 이때 지탱하고 있는 무릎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지탱하고 있는 이 무릎을 아주 살짝 나만 알게끔 살짝만 구부려서 이렇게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동작 열다섯 번 갈 거예요. 왼다리 준비, 오른다리 왼다리 옆에 붙여놓고 두 손은 의자 잡고, 의자 없이 하셔도 되는데 지탱, 중심 잡기가 힘드실 거예요. 자, 오른다리 왼다리 옆에 붙였죠? 호흡 마시고 준비. 내쉬는 호흡에 오른다리 뒤로 쫙 뻗어서 엉덩이 뒤쪽 조이고 마시며 제자리 돌아와요. 힘, 왼다리 무릎 아프신 분들은 살짝 구부리고 한 번 더, 둘, 후 뻗으면서 엉덩이 꽉 조이고 상체가 너무 꺾이거나 앞으로 완전히 숙여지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마시며 돌아와요. 한 번 더, 셋, 엉덩이 힘 꽉 주셨다가 마시며 제자리. 넷, 힙 up, 엉덩이 뒤쪽 힘 꽉 줬다가 마시며 돌아와요. 다섯, 후 지탱하고 있는 엉덩이 옆면과 허벅지도 살짝 아플 거예요. 제자리 돌아오고. 여섯, 후 뻗으면서 뒷구리도 힘을 살짝 주셨다가 마시며 제자리. 일곱, 후 허리 쫙 세우고 정수리 계속 위로 길어진다는, 키 커진다는 느낌으로 제자리 돌아오고. 여덟, 무릎 펴면서 다리 밑으로 내리지 말고 살짝 위로 들어주세요. And 제자리. 아홉, 후, 키 커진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뒤로 뻗어주세요. 돌아오고. 열, 호흡 내쉬면서 갔다가 마시면서 돌아와요. 열하나, 힘들면 왼무릎 살짝 구부리고 and 제자리. 열둘, 허리 아프면 상체를 아주 살짝만 이렇게 앞으로 숙여주셨다가 마시며 제자리. 열셋, 후, 무릎 뒤로 쫙 폈다가 마시며 돌아오고. 열넷, 제자리 돌아왔다가 마지막 열다섯. 자, 모든 동작이 끝날 때는 항상 여기서 그냥 내리지 마시고 반동주기 열 개 하고 끝낼 거예요. 자, 다리 들고요. 여기서 든 위치에서 더 내려가지 않게 이 상태에서 고정. 내쉬면서 다리 더 들고 제자리, 더 들고 제자리 열 개 하고 반대쪽 넘어갈 거예요. 바로 반동주기 열 개 가요. 후, 둘, 셋, 넷. 힘들면 상체 살짝 숙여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그대로 힘들면 다리 한번 이렇게 툴툴 털어주세요. 자, 반대쪽 의자 위치를 옮겨주시고 오른쪽 다리 두 번째 동작을 바로 이어서 하면 너무 힘들 거예요. 그래서 반대쪽 하고 두 번째 동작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오른다리 지탱, 왼다리 뒤로 뻗어주시고 두 손은 마찬가지 의자를 잡아주세요. 자, 허리 쭉 폈죠? 자, 허리가 방금 아프셨던 분들은 이렇게 허리를 세우지 마시고 상체 살짝 숙여주시면 되고, 무릎이 아프셨던 분들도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오른다리 지탱, 왼다리 오른다리 옆에 붙여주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열다섯 개의 첫 번째 동작 힙업 가요. 하나, 뒤로 뻗고 마시며 제자리 옆에 다리 툭 붙여줘요. 한 번 더, 둘, 후, 쭉 뻗어서 엉덩이 뒤쪽 힘 주시고 마시며 다리 옆으로 쏙 모으고, 셋, 엉덩이 조이고 마시며 돌아와요. 넷, 제자리 돌아오고, 다섯, 마시며 제자리, 여섯, 허리 세운 상태에서 계속 일곱, 제자리 돌아오고, 여덟, 허리 아프면 상체 살짝만 숙였다가 and 제자리, 아홉, 무릎 다 안 펴고 구부리고 있으면 엉덩이 힘 안 들어와요. 무릎 쫙 펴고 and 제자리, 열, 이렇게 골반이 열리면 엉덩이 뒤쪽에 힘이 제대로 안 들어오니 골반 닫아주세요. And 제자리, 골반에 계속 의자를 볼 수 있게. 열하나, 엉덩이 뒤쪽 조이고 돌아오고, 열둘, 제자리, 열셋, 힘들면 무릎 살짝 구부리고 반대쪽 무릎 두 개 더, 열넷, 마지막 열다섯, 뻗었죠? 자, 위치 그대로 고정. 더 들고 제자리, 더 들고 제자리, 반동 열 개. 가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힘들죠? 아, 은근히 힘이 들 거예요. 만약에 허리가 너무 아프시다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동작 하기 전에 어, 머리부터 살짝 끄덕, 턱 당기고 천천히 허리 숙여서 등 뒤 한번 쫙 몸에 힘 풀고 가볍게 늘려주세요. 돌아올 때도 벌떡 머리부터 일어나지 마시고 배꼽 바라보면서 천천히 일어나 주시면 돼요. 허리가 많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충분히 휴식을 하고 두 번째 동작 따라 해주시면 되고, 가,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두 번째 동작 들어갈게요. 자, 의자를 다시 옆으로 이렇게 옮겨주시고요. 반대쪽 오른 엉덩이 hip up 들어갈 거예요. 자, 왼다리는 바닥에 지탱을 할 거고요. 오른다리는 뒤로 뻗어주실 거예요. 왼다리는 지탱, 오른다리는 뒤로 뻗었어요. 두 손은 마찬가지. 의자를 잡고 이 상태에서 다리를 내쉬는 호흡에 뒤로, 옆이 아니고 뒤로 후 들었다가 마시며 제자리 콕 내려요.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들었다가 마시는 호흡에 내릴 건데, 얘도 허리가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상체를 살짝 숙인 상태에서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 이 동작도 열다섯 번 갈 거예요. 자, 다시 준비 자세 잡아보면 왼다리 바닥에 지탱, 오른다리 뒤로 뻗고요. 허리 아프다 하시는 분 상체 살짝 숙여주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허리 세우고. 자, 이 상태에서 내쉬는 호흡에 다리 들 거예요. 가요. 하나. 마시며 제자리. 굳이 많이 들 필요 없어요. 둘, 후. 내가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서 엉덩이 힘이 꽉 조여지는 거 느끼셨다가 마시며 내려요. 한 번 더. 셋. 마시며 제자리 다운. 넷, 후. 호흡 내쉬면서 들었다가 마시면서 팍 내리지 말고 살포시. 다섯. 마시며 다운. 여섯. 허리는 세우는 때 허리 아프신 분들은 살짝 숙여주시고 제자리. 일곱. 마시며 돌아왔다가 여덟. 무릎 아프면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and 제자리. 아홉. 마시며 돌아오고 열. 다섯 개 더. 열하나. 돌아왔다가 열둘. 제자리 다운. 열셋. 마시며 내리고 열넷. And down. 마지막 열다섯. 후 들었죠. 자, 이 상태 높이 고정. 더 들고 제자리, 더 들고 제자리 반동 열 개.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찬가지로 허리 아프신 분들은 등 둥글게 잠깐 휴식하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바로 반대쪽 hip up 넘어갈게요. 마지막 hip up이에요. 이거 끝나면 이제 엉덩이 옆면을 갈 거라 얘까지만 좀 화이팅 해볼게요. 자, 오른다리를 바닥에 지탱하고요. 왼다리를 뒤로 뻗어서 상체 세워놓고 복부 힘 꽉 주고 허리가 이렇게 꺾여 있지 않게 조심하시고, 자, 열다섯 개 다리 들고 내리기 갈 거예요. 준비. 가요. 하나, 후, 내쉬는 호흡에 들었다가 마시는 호흡에 내려요. 둘, 후, 들었을 때 골반이 열리지 않게 마찬가지 골반 닫아놓고 and 제자리. 셋, and down. 넷, 제자리 내리고. 다섯, 마시며 다운. 여섯, and 내리고. 일곱, 후, 내쉬면서 들었다가 내릴 때 쾅 내리지 않게. 여덟, 천천히 내렸다가 아홉, and down. 열, 마시며 천천히 다섯 개 더. 열하나, 허리는 세우면서 엉덩이 조이고. 열둘, 후, and 제자리. 열셋, 무릎 아프면 무릎 살짝 반대쪽 무릎 구부렸다가. 열넷, 드는 다리 무릎은 구부리면 안 돼요. 마지막 열다섯, 들고 고정. 더 들기 반동 열 개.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아, 아, 엉덩이가 조금 불타는 느낌이 나시나요? 저만 나는 거 아니죠? <laughs> 자, 그럼 이제 hip up은 끝났어요. 그럼 우리 hip up만 하면 안 되잖아요. 자꾸 엉덩이 hip up만 하면 옆 엉덩이가 푹 꺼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 옆 엉덩이까지 꼭 하고 영상 끄는 걸로 약속해요. 그럼 이제 바로 옆 엉덩이 채울 수 있는 중둔근 운동을 들어갈 건데, 의자는 내 왼편에 두시고요. 자, 왼다리는 바닥에 지탱, 왼손도 의자를 잡고요. 오른다리는 무릎을 구부리는데 들고 있지 않고요. 얘는 다리는 뒤로 보내고 발끝을 살짝 쿵 내려서 준비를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옆엉덩이 동작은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다리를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기인데 들 때요, 무릎이 정면, 허벅지와 무릎이 정면을 봐야지 이렇게 안을 보거나 아래를 보면 안 돼요. 무릎이. 무릎 중앙이 정면을 볼 수 있게, 허벅지 앞면도 정면을 볼 수 있게, 앞에 있는 이 팬티라인 고관절이 접히지 않게 고관절을 핀 상태에서 골반 허벅지가 일직선 라인이 될 수 있게 다리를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기를 갈 건데, 이때 오른 다리를 들 때 왼쪽 골반이 옆으로 빠지거나 옆구리가 같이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요. 다 고정. 모든 몸통 지탱하는 다리 고정. 오른 다리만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기예요. 자, 얘도 내쉬는 호흡에 들고 마시는 호흡에 내릴 거고, 이 동작도 열다섯 번 해볼게요. 자, 왼다리 지탱, 왼손 의자 잡고 오른다리 살짝 쿵 무릎 구부려서 준비. 가요. 하나, 마시며 내려요. 한 번 더, 둘, 허리 세우고 and 제자리. 셋, 내리고. 이거 좀 은근 힘들 거예요. 넷, 제자리. 다섯, 다리 이렇게 앞으로 들지 않게. 여섯, 후, 무릎, 허벅지, 골반 일직선 만들었다가 제자리. 일곱, 내리고. 여덟, 조이고 엉덩이 꽉 조였다가 and 제자리. 아홉, and 제자리. 열, 엉덩이가 이렇게 빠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열하나, 허리는 계속 위로 키 커진다는 느낌으로 세우고 and 제자리. 열둘, 마시고 다운. 몸이 살짝 부들부들 떨릴 거예요. 열셋, and 제자리. 열넷, 마지막 열다섯. 자, 이 상태에서 고정. 더 들기 마찬가지 반동 열 개 갈게요. 하나, 둘, 호흡 뱉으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너무 힘들다. 식은땀이 나네. 자, 방금 이 옆궁뎅이 운동을 할 때요, 왜 반대쪽 엉덩이가 아프지? 어, 내가 동작을 잘못하는 게 아닌가? 하시는데, 지탱을 하려고 이렇게 옆으로 밀리지 않게 얘를 딱 지탱을 하려고 옆궁뎅이와 허벅지 옆면에도 같이 힘이 들어와요. 자, 그럼 반대쪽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의자 옮기고. 근데 의자 옮기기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돌아서 하시면 돼요. 의자 옮기고 이번에는 오른다리 지탱, 왼다리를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허리 펴고요. 다리는 앞으로 드는 게 아니고 옆으로 드는 거예요. 자, 열다섯 개 가요. 시작! 하나, 마시며 내려요. 둘, 후, 무릎이 안을 보는 게 아니고 옆을 보면서 들 수 있게 마시며 내려요. 셋, and down. 넷, 허리 세우고 제자리. 다섯, 마시며 내리고. 여섯, 허리 계속 세운 상태에서 골반 쫙 펼 수 있게 고관절 and 제자리. 일곱, 후, 고관절이 접히지 않게 고관절을 펴, 펴주시려면 다리를 뒤로 살짝 보내주셔야 돼요. 여덟, and down. 아홉, 쾅 내리지 않게. 열, 천천히 내려주세요. 열하나, 내쉬면서 다리 들고 마시면서 내리고. 열둘, and 제자리. 열셋, 이렇게 의자에 기대지 않게 제자리. 열넷, 허리는 세우면서 다리 쫙 들었다가 마지막 하나. 열다섯, 자, 여기서 열 개 반복 가요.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힘들다고 오지 않게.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아휴. 아, 옆궁뎅이 운동도 만만치 않게 힘들죠? <laughs> 자, 의자 옮겨놓고 이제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동작만 하고 오늘 운동을 끝내볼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왼다리는 지탱을 한 상태에서 오른다리는 구부리는데 이번엔 바닥에 내리지 말고 이렇게 왼다리 옆에 쏙 모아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아까 옆으로 들, 무릎 구부려서 옆으로 들기만 했잖아요. 이번에는 무릎을 뻗는 것까지 해볼 건데 들면서 뻗고 들면서 뻗고 갈 거예요. 자, 호흡은 내쉬는 호흡에 들면서 뻗기, 마시며 돌아오기예요. 자, 바로 열다섯 개를 가볼 건데 왼다리 지탱, 왼손 의자 잡고 오른 무릎 구부려서 왼다리 옆에 쏙 모아주세요. 준비가 되셨다면 바로 열다섯 개 가요. 내쉬며 마시며 구부리고 내쉬면서 무릎 들면서 후 and 제자리. 셋, 상체가 옆으로 눕지 않게. 넷, 힘들면 살짝 이렇게 낮게 들어도 돼요. 다섯, 가능하면 살짝 높이. 여섯, 후. 이렇다고 다리 앞으로 뻗으면 안 돼요. 일곱, 후. 옆으로 들 수 있게. 여덟, and 제자리. 후, 아홉, and 돌아오고. 열, 돌아오고. 다섯 개 더. 열하나, 마시며 제자리. 열둘, 그대로 돌아오고. 열셋, 상체 옆으로 눕지 않게 조심하면서. 열넷, 무릎 쫙 폈다가 돌아오고. 열다섯, 그래서 고정. 자, 옆으로 더 들기 열 개 반동 가요. 하나, 둘, 셋, 넷, 허리 펴고. 다섯, 다리 앞으로 오지 않게. 여섯, 일곱, 옆으로. 여덟, 아홉, 열. 자, 끝나. 어, 박수 치니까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난 게 아니고 반대쪽. 의자 옮겨주시고, 자, 반대쪽만 하면 오늘 운동 진짜 끝나요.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오른다리 지탱하시고 왼다리를 무릎 구부려서 오른다리 옆에 붙여주세요. 왼손은 손허리 한 상태에서, 자, 다리를 무릎을 앞으로 드는 게 아니고 무릎, 허벅지, 내 골반이 옆 라인, 일직선 라인이 될 수 있게 다리 옆으로 뻗어주셔야 돼요. 자, 준비. 바로 갈게요. 시작! 하나, 마시며 무릎 구부리고 한 번 더, 둘, and 제자리. 한 번 더, 셋, 마시며 돌아오고, 넷, 제자리 무릎 구부리고, 다섯, 후. 자, 일직선 라인 만들었다가 and 돌아오고, 여섯, 허리는 계속 세워놓고, 일곱, 상체는 옆으로 기울지 않게 조심하면서, 여덟, 골반 옆으로 빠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아홉, 돌아오고, 열, 다섯 개 더 남았어요. 다섯 개만 힘내요. 열하나, 마시며 무릎 딱 붙이고, 열둘, 세 개 더. 열셋, 허리는 계속 세우면서 키 커졌다가 and 제자리. 열넷, 힘들면 살짝 밑으로 뻗고 마지막 열다섯, 뻗은 상태에서 고정. 자, 열 개 반도. 하나, 둘, 셋, 허리 세우고 넷, 다섯, 여섯, 다리 떨어지면 돼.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여러분 너무 힘드셨죠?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아까 제가 초반에 이렇게 머리부터 정수리부터 숙이면서 등 둥글게 말았던 동작 어, 중간중간 해주시거나 아기 자세 휴식 중간중간 해주세요. 오늘 의자를 이용한 힙업 운동을 해봤는데 어, 의자 끌고 오기가 불편하다, 의자 그냥 준비하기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벽 잡고 하셔도 돼요. 벽 잡고 하셔도 되고 그리고 맨몸으로 하셔도 되지만 맨몸으로 하는 게 조금 더 많이 힘들 거예요. 왜냐면 지금 우리 방금 해보셨다시피 의자 잡고 하는 것도 엄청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의자 잡고 하는 게 어, 나는 이제 너무 쉽다. 그럴 때는 맨몸으로 도전을 해주세요. 자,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에 다른 운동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